네, 어, 잘 잤습니다. 어, 네, 잠이 좀 모자란데, 네. 그래도 오늘 잘하면 와, 저기 수영 한번 때릴 수 있겠다. 좀 추운데 밥 먹고 여기 체크아웃이 빨라서 대략 영상 십삼 도 났다. <laughs> 영상을 위해서 빨리 찍고, 네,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어, 장난 아니다. 네, 수영 오 초 만에 포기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게 바다가 아니라 풀장이잖아요. 그래서 발을 넣었는데 그냥 영상이 한 십삼 도니까 비싸겠지 했는데 저기는 거의 영하 느낌이에요. 예, 영하는 얼음이겠죠? 한 영상 한 삼 도? 사 도? 와. 그래가지고 포기했습니다. 깔끔하게. 예, 요거 요거트에서 물이 새가지고 아, 다른 거 다 버렸어요. <laughs> 먹다가 웬만하면 버려야지. 아, 진짜 좋다. 아, 여기서 한 며칠 있고 싶어요. 근데 하루에 여기도 비싸서 거의 삼만 원 돈이라서 돈이 왼수죠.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러시니까 너무 좋다. 제가 원래 이런 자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여기는 보드룸에 있는 미타운 쇼핑센터고요. 여기서 제일 유명한 쇼핑센터인데 그냥 뭐가 있는지 커피 한 잔 테이크하려고 왔어요. 진짜, 어, 여기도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 이제 반도를 다니면서 느낀 게 반도 하나하나가 약간 뭐 소국같이, 예, 자기네들의 그 사회적인 그런 생태계가 다 있더라고요. 아이폰이 복구는 됐는데 다시 이제 아이클라우드 정상으로 되긴 하는데 백업폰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가격만 보러 왔어요. 근데 한 삼십만 원대, 예, 삼성 거 사야겠죠? <laughs> 삼성, 예, 야, 사십만 원이구나, 기본. 근데 터키가 환율 때문인지 좀 비싸더라고요. 기본이 사십만 원이요. 음. 네, 지금 제가 여기 보드룸에 있는데요. 이 앞에 사모스 섬도 가보고 싶고, 요거 배 타면 여기 다카, 예, 여기가 좀 이 반도가 무슨 고추 모양으로 이렇게 혼자 툭 튀어나왔는데, 예, 돌아가면 너무 오래 걸리고 배 타고 이렇게 넘어가면 빨리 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차라리 말마리스를 가서 여기서 오늘 배 타고 로도스를 가서 하루 자고 내려올까 생각도 하고요. 아니면 페티예를 바로 갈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사람들이 아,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멋있지 않다. 차에서는 되게 멋있게 보였는데요. 어젯밤에는 들어갈 때 엄청나게 코너를 많이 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나올 때 보면은 낮에는 밝으니까 그렇게 긴 길이 아니어서 지금은 말마리스 가고요.
네, 예전에도 예, 이렇게
거기서 이제 로도스 가는 배편이 있는지 확인하고, 예.
어떤 뭐 수소 뭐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잖아요. 멤버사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여기 물 위에 집이 있지.
그러면 이것도 멤버사라는
어, 뭐야. 와, 멋지다. 아,
No, thank you.
나
Tadım tadım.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어, 이거 꽃, 꽃맛 봐야지.
Buyurun. Test test.
어, teşekkür. 어.
Bir şey değil.
음, 음, 상 맛있네. 말마리스는 어우, 나무들이 울창하네요. 여기가 저 뒤에 있는 산이 보호해줘서 그런지 몰라도 저런 산 때문에 이제 구름들이 걸리면서 이쪽에 비가 많이.
또 요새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해야 된다고 말을 또 갑자기 또 바꿔서 시장을 또 긴장시키고 있는데 이월 십칠일 날 좀 발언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말마리스는 와, 보드룸보다도 선 남쪽에 있죠. 남쪽으로 거의 뭐 한 백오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 왔는데 더 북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가 이제 그 이월 십칠일까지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으로 결정이 나거든요.
나무도 울창하고, 예, 아까
네.
한 달인가 두 개쯤 결정이 날지 한번 지켜보시고, 이월 십팔일 날은 미국의
보니까 물도 막 콸콸콸콸 내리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산맥이 깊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말마리스도 어마어마하네요. 예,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주변 산맥은 큰데 안쪽은 평지여가지고 아, 여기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여기가 널찍널찍하고, 예, 사람들 운전하는 거 보니까 보르도면 미친 일 많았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좀 안정적이고 그런 것 같아요. 말마리스가 아까 오다 보니까 어, Capital of World 어, Pine Tree Honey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나무 honey는 또 처음 들어봐요. 예, 소나무면 소나무지. 예, 아무튼 뭔가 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아요.
The, this uh, closed and Turkish and Greece, this political and uh, coronavirus is no clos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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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proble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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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teşekkür ederim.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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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ica ederim, rica ederim.
예. 네, 그래서 저 친절하신 분이 설명해 주신 게 뭐냐면, 어, 지금 뭐 그리스랑 터키랑 정치 문제도 있고 코로나 문제 때문에 원래는 다카랑 말마리스랑 이게 페티에서 로도스 가는 배가 있었는데 지금 다 끊겼다, 아직 안 열렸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진짜 로도스 가고 싶었는데. 예. 여기에 그 호텔이 하나 더 싼 게 있어서, 네. 거기를 한번 가볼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 독특하게 운하가 돼 있네. 어, 물이 흐르는구나. 근데 가서 마음에 들면 거기를 예약하고. 근데 주차장이 꽤 많아요. 이쪽에 제가 하도 이제, 어, 터키 골목에 대한 phobia가 있다 보니까 <laughs> 저기 멀리 됐는데 여기 안쪽 길이 더 크네, 여기는. 아, 그러니까 터키는 알 수가 없어.
약간 남방의 옷다루 같은 느낌이 있는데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안쪽에 길도 널찍하고 자전거 길도 되어 있고, 지금 아마 비수기다 보니까 호텔이나 이런 데 다 개조를 해가지고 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디딤이라는 느낌이 또 다른데요. 디딤은 이렇게 완전 평야지대였으니까. 근데 아, 괜찮다. 여기 약간 보드룸은 너무 그래서 예, 약 그 기준이 어, 해수욕장이냐 아니면 요트항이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어, 모래도 나쁘지 않고 예. 예, 그 주변에 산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아, 저런 데 멋있다. 되게 괜찮은데? 근데 왜 안 유명하지? 근데 이런 데가 내국인들은 아는데 내국인들이랑 외국인들 좋아하는 데도 다르고. 와. 아, 그래서 또 하룻밤을 묵고 간다. 너무 먼다. 너무 오래 시간이. 제가 옛날에 알바로 로케이션 매니저를 한 적이 있어서요. 광고. 어, 그래서 그때 버릇이 좀 남아있어요. 이렇게 해서 찍어가지고 한테 해주면 감독님이 오케이 사인 해주면 편하게 찍는 거지. 아, 여기 진짜 괜찮아. 네, 그래서 저기가 이제 아다크이라고 거의 반도 같은 섬인데 동굴들이 꽤 유명하고 로도스는 저쪽 방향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면 네, 로도스가 나와요. 네. 아, 진짜 절경이네요. 어. 시바가 있어요. 시바. 야, 시바! 네. 보드룸에 반의 반 깎여 왔대. 아유, 진짜 멋있다. 와봤어요. 여기 동네 초입에 있는 데인데 혹시 뭐 blanket 같은 거 파는지. Merhaba. 어, merhaba. 하나 있다. 아르마다 하나 있는데 아, 사만 오천 원이네. 비싸다. 이건 좀 싸나? 이건 이만 원. 아, 나쁘진 않은데. 여기 매상 올려주고 싶은데. Very nice. 네. <laughs> 네. 좋네. 코렐림, 코렐림.
Kore.
유튜브, 아, 코레.
He.
유튜브 블로거, 블로거.
He.
유튜브, 유튜브.
Kore.
예, 코레, 코레.
Hı.
Türkiye. Nerede çalışıyorsun? Türkiye.
No Turkey, no Turkey.
Ev nerede ev?
어?
Ev ev.
어?
Nerede oturuyorsun diyor. Burada mı oturuyorsun?
어, 어, I'm, I'm driving to beach.
Ha, ta aşağıda.
Yeah, yeah. 어, 어.
Ha. Köyceğiz'e yakın mı?
어?
Köyceğiz'e yakın mı?
어, 터키 no.
Ha, Türkiye'nin.
<laughs> 맞고, 맞고.
<laughs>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Bunu sevgililer günü diye aldık bu. Bu sevgililer günü diye mi alındı? Hanıma mı alındı? Eşine anlamadım.
Say hello, 코레, 코레.
Kore.
어.
Selam söyle Kore.
네.
Yok.
어.
Gitmiş burada kal.
에.
Türkiye'de mi kalıyor?
<laughs>
<laughs>
이렇게 teşekkür. 어, 지도 보고 그냥 아, 많이 왔구나 했는데 한참 들어가야 돼요. 아, 괜히 여기서 샀나? 마을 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laughs> 샀는데 예, 한 시간을 더 들어가야 됩니다. 사십 킬로미터네 거의. 근데 이렇게 양, 양봉 박스가 하나씩 있네. 아, 요거, 요거 하나당 뭐 진짜 고가일 텐데, 예, 가져가면 안 되죠. 야, 어디가? 응? 그냥 소를 풀어놨네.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오, 대박이다. 여기는 너무 위치가 애매해가지고요. 예, 나쁘진 않은데 더 들어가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박스를 활용해가지고 하면서 옷을 좀 넣고요. 가방에도 넣고 해서 좀 지지를 만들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침낭까지 하니까 좀 그럴싸해진 것 같아요. 더 거꾸로 해서 잤을 때 피가 머리를 쏠리지만 이렇게도 좀 훌륭하네. 예. 어떤 게 나올까요? 피가 머리를 쏠리는 게 나을까요? 다리를 쏠리는 게 나을까요? 여기 회복에는 빠를 것 같긴 한데, 예, 바람이 좀 심해지면 저쪽에 약간 담 쪽이 있거든요. 저쪽에 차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라면 끓이려고 불하고 있고, 오 리, 오 리터 물 사놓은 거, 예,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씻을 때도, 예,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포도주 보이나? 어제하고 남은 밥. 나 라면 이제 끓여 먹으려고. 얼굴 한번 씻어야겠다. 야, 의자도 필요할 것 같아. 힘들어, 힘들어. 나이 먹으니까 쪼그렸다. 불이 자꾸만 꺼져가지고 옆으로 왔고요. 이 인도 라면이 먹을만 하더라고요.
말도 못하네. 어, 또 자꾸 안 꺼지죠? 가스가 없나? 아, 벌써 가스를 썼나? 아, 야, 이것만 한번 끓이자, 이씨. 야, 이거 한 번만 끓이자. 휴대폰이 열일하네요. 음악도 틀어주고. 계란 아홉 개 삶았는데 화력이 다 나간 거야? 좀 흔들어줘야 되나? 여기 사는 사람 있으면 나보고 깜짝 놀라겠다. 가스가 많아요. 왜 그러지? 조그만 소리에도 놀라. 예민. 겁이 많아요. 어? 겁이 많아요. 라면 한번 끓이자. 이제 캠핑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고. 이, 이, 근데 이러고 있다 오해받는 거 아니야? 이 차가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 뭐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이제 문 잠그라고. 근데 간첩들이 보통 이러고 있잖아요. 서해안에서. 응? 신호 보내는 어제 하고 남은 밥이요. 아, 그래 끓네. 다행이다. 좀 흔들어줬더니 확실히. 어. 그래도 그 저기 뭐냐 호텔에서 방 안에서 연습한 보람이 있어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다 물론 힘들어요. 야전도 아닌데. 근데 이게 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엄청 불더라고요, 밥이. 이거 다 먹어야 되는데? 조금 얼마나 쌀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도 짐을 이제는 딱딱 이제 구역별로 나누니까 확실히 좀 활용도 제대로 하는 것 같고 효율적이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상태로 먹어야겠어. 소화는 되겠다. 저도 뭐 캠핑을 많이 하거나 뭐 전문가급은 아닌데 해보니까 좋은 게 사람이 단순해져요. 네, 욕심도 없어지고. 지금 제가 원하는 건 신라면. 왜 신라면 안 가져왔지? 그러니까 여행 잘하는 애들이 막 그렇게 라면을 엄청 챙기더라고. 그거 보면서 웃었는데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배울 게 많아. 내가 스님도 아닌데 사는 게 <laughs> 미치겠네.
어, 좀 냄새 난다. 물티슈로 해야 될까? 라면 냄새 좀 나. 근데 이거 베이비 이걸 샀더니 막 뭐가, 뭔가 약간 애기를 안 키워봐가지고, 예, 그 크림 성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지죠. 오늘은 아, 매일 술 많이 안 마실려 했는데 그래도 맥주 하나씩 마셨는데, 자세히 보면 오감이 맥주 하나 마실까? 달이 보이네. 그래도 이번엔 춥지 않아서 이 노하우도 좀 생기니까 오늘은 훨씬 더 잘만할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안타깝게도 우려하던 상황이 바-, 발생했네요.